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랜드로버는 6월 시작과 함께 All New 디펜더 130 모델을 공개함과 더불어 The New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온라인을 통하여 사전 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공격적인 행보의 랜드로버, 6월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랜드로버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드립니다. 디스커버리 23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대기 예상됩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22년식 물량은 거의 소진되었습니다. 외장 화이트 재고 있습니다. 5년에 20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됩니다. 23년식은 가솔린만 나옵니다. 레인지로버 기존 모델과 신형 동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존 레인지로버는 5.0 가솔린 모델만 남아 있습니다. 신형 레인지로버 대기기간이 있는 모델인데요. short body 모델로 외장 화이트 차량 9월에 출고 가능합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5년에 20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됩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신형 온라인 사전 계약 시작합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5년에 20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됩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5년에 20만 킬로미터 보증 연장됩니다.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대기 예상됩니다. 디펜더 디젤 모델 기준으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대기 예상됩니다. 랜드로버 프로모션 안내 시작합니다. 디스커버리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커버리 D250S부터 디스커버리 P360 R 다이나믹 SE까지 각각 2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200S 300만원, P250S 300만원, P250SE 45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C 보그 SE, SWB부터 D350 오토바이오그래피 SWB까지 각각 1,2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신형 레인지로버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레인지로버는 지금 사전 예약 중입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300 HSE 다이나믹부터 SC SVR까지 각각 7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보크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250S 200만원, P250SE 350만원, P250R 다이나믹 SE 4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벨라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250R 다이나믹 SE 300만원, P400R 다이나믹 SE 300만원, P400R 다이나믹 HSE 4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디펜더 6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0D250SE부터 110 P400X까지 각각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랜드로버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